물고기 잡으러 왔어요, 라이씨.
나 물고기가 왜 이래? 나 지금
이쪽에 있어, 이쪽에. 라이야, 여기 사람 물고기 많아. 바구니로 쓸어서 담아야지. 오, 그렇지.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응, 나 너무 들었어.
미꾸라지야?
미끄러워.
야, 라이는 진짜 살아있는 거 잡았네.
엄마는? 왕건이. 어, 여기, 여기 엄청 많아.
잡을 수 있겠어? 왜, 왜? 라이야, 왜, 왜 무서워해? 왜, 왜?
구멍으로 나올라, 나올라, 들어갈라.
우리 어린 친구는 물고기 엄청 잘 잡는데. 오, 두 마리나 잡았구만. 나연아, 물고기 한번 잡아봐.
엄마는
오. 라이야, 거기 있네, 거기 있네. 물고기 밑에 많이 있네.
여기. 여기 안에 살아있어.
어, 잡았어? 이야, 두 마리나 잡았네?
엄마, 엄마가 잡아줬어요.
아, 그래? 이야, 우리 나연이도 잡았는데. 나연아, 잡아봐봐. 저기 봐봐, 저기.
물고기는 물바깥에 있습니다. 물고기는 물 안에, 물통 안에 담아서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나연아, 잡았어? 보자, 삼촌 보여줘. 이야. 나연아, 그 물고기 잡았어? 이야, 나연이 네가 잡았어?
살아있는 거야.
자, 아까 보시면
나연아, 물고기 한번 잡아봐.
체험하시기 외에 다른 생활을 잘 살피시고 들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휴.
자, 저희가 체험을 이렇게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물고기 잡기 체험 체험도 있고요.
오!
물놀이도 있고요.
나연아, 여기 삼촌 한번 보여줘. 잡았어? 음.
그러시기 바라면서 여러 체험을 더 재밌게 즐겨보시기 바라겠고요. 저희가 다음 주에는 얼음 동굴이 오픈합니다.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오, 잡았다. 나연아, 삼촌한테 보여줘. 오, 잡았어요?